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오늘 좋은 글 감상 어떠셨어요? 자신을 돌아보는 일은 누구에게나 아, 중요한 것 같지요. 자신을 돌아보는 것. 한 부부가 차에 기름을 넣기 위해 주유소에 들어왔습니다. 주유소 직원은 기름을 넣으면서 차의 앞유리를 닦아주었습니다. 기름이 다 들어가자 직원은 부부에게 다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남편이 유리가 아직 더럽다며 한 번 더 닦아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직원은 얼른 알겠다고 대답하고 다시 앞유리를 닦으며 혹시 자신이 보지 못한 벌레나 더러운 것이 있는지 자세하게 살펴보며 유리를 한 번 더 닦아냅니다. 직원은 다 되었다고 공손하게 말합니다. 그러자 이번에도 남편은 아직도 유리가 더러워요. 당신은 유리 닦는 법도 몰라요? 좀 제대로 닦아주세요. 라며 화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그의 아내가 손을 내밀어 남편의 안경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휴지로 렌즈를 깨끗하게 닦아서 남편의 얼굴에 다시 씌워 주었습니다. 남편은 깨끗하게 잘 닦여진 앞유리창을 볼 수 있었고 비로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남을 탓하기에 앞서 자신이 얼룩진 안경을 끼고 있는지 아닌지 뒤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름다운 세상의 모든 일들도 색안경을 끼고는 자신의 생각만으로 맞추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루가 있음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밥과 몇 가지 반찬, 풍성한 식탁은 아니어도 오늘 허기를 달랠 수 있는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햇살이 따스함에 감사하고 바람의 싱그러움에 감사하고 이토록 아름다운 세상에 태어났음을 커다란 축복으로 여기고 희미한 별빛 하나, 빗방울 하나에도 눈물겨운 삶 속에서도 환희를 느낄 수 있는 맑은 영혼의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오늘 좋은 글 감상 함께 나누었는데요. 자신을 돌아보는 일이야말로 어, 과거를 반성하고 또 미래를 건설적으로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몇 가지 표현들을 아, 한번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문장, 어, 이 부부가 주유소에 가서 주유를 해달라, 가득 채워달라 이런 말을 했을 것 같은데요. 영어식 표현으로는 fill her up, Fill her up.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자동차를 보통 여성 명사로 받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이제 독일어를 배울 때 남성이다, 여성이다, 중성이다 이렇게 물건마다 음, 성이 따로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차, 차를 채우, 어, 채운다 할 때는요, her 하고 어, 여성 명사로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fill her up 하면은 가득 채워주세요. 어, 흔히들 만탕으로 채워주세요 하는 표현들을 여기에 해당 사항이 있겠지요. 자, 두 번째 표현은요, 기름이 간당간당한다, 기름이 떨어져 간다 라는 표현인데요. 어, 우리는 gasoline, 약자인 gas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I'm running out of gas, we're running out of gas. 그러면은 기름이 지금 다 떨어져 가고 있어 라는 위급한 상황이 될 수 있겠지요. 다시 연습합니다. Run out of 하면은 떨어져 간다, 바닥나가고 있다, 간당간당하다, 그런 맛을 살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We're running out of gas. I'm running out of gas. 요렇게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표현은요. You gotta do it right 있습니다. 어, do it right 하면은 어, 할 거면 제대로 해라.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대충대충 설렁설렁 그렇게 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고요. 할 것 같으면은 제대로 해라. 확실하게 나는 아싸란 타입이야. 나는 뭘 하면 끝까지 하는 타입이라고 하는 표현들이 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you gotta do it right 할 거면 제대로 좀 하지 이렇게 어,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유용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남 탓을 하지 마세요 하는 거 있습니다. 꼭 어떤 일이 어그러지거나 할 때는요, 자기가 잘못은 하나도 없어요. 다른 사람 탓을 하는 그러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지요. 어, 그럴 때 don't blame anyone. Don't blame others. Others는 두 단어로 바꾸면 우리가 other people 이렇게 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시험을 많이 봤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자, don't blame others. 다른 사람 탓하지 말아라. 이렇게 어, 외워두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요. 자신을 돌아보는 것. 이 그, 그 전체 글의 제목이기도 하죠. 자신을 돌아보아라 할 때는요. 뒤를 돌아보는 건 look back 있겠죠. Look back on yourself. Look back on yourself. 자신을 돌아봐라. 남 탓을 하기 전에 자신에게서 원인을 찾는 그런 습성이 어, 아무래도 문제 해결에 어, 단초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준비한 사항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